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예, 주방.
여기 옷방이네요. 두 번째.
예.
예, 여기도 방이네요.
주방이고.
예, 여기는 주방이고, 여기도 또 방이네요.
여기 좀 지저분한데.
앞쪽에 텃밭, 뒤쪽에 텃밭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추나무 있고, 여기 울타리 쳐진 여기가 경계죠.
예.
이런 식으로 감나무하고, 그리고 뒤쪽에 저기 지금 울타리 앞까지가 경계죠.
예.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자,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보러 온 물건은 주택이고요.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총 건물은 두 채로 되어 있고, 육안으로 봐도 평수는 한 삼, 사십 평은 좋게 되어 보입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북안면 송포리라는 곳이고, 토지 면적은 백칠십일 평, 건물의 면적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사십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본체는 방 세 개 주거 욕실이고, 앞쪽에 창고가 지어져 있습니다. 앞 뒤쪽으로는 유실수가 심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주택의 방향은 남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팔십 고지 정도 됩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그리고 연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택을 그대로 이용하실 분이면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주택에서 북안 하이패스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보면 오 분 정도 거리 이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예, 주방 그, 주방 이제. 원래는 요 방이 안방이었거든, 옛날에.
아, 저기 안방, 원래 안방이고 지금 현재 저기가 안방이에요.
예. 이거는, 얘는 그냥 식구가 없으니까 그냥 나는 그냥 옷방으로 쓰- 쓰니까.
아, 있죠. 아, 여기 옷방이네요. 두 번째.
예. 식구가 없으니까 우리는.
좀 열어봐도 되죠?
예.
아, 여기는,
얘는 그냥 뭐, 뭐 아무도 안 쓰니까.
예, 여기도 방이네요.
이거는 이제 주방이고.
네, 여기는 주방이고, 여기도 또 방이네.
여기 좀 지저분한데.
네, 여기도 방이네.
얘는 창고방으로 쓰고.
여는 뭐.
그리고 바깥쪽에 이제 화장실이.
물은 순간 온수기 쓰네요.
아, 맞습니다. 저, 저, 볼, 볼, 예, 몰라.
잘 안 씁니까? 아, 보일러가 있고. 저기는 거실입니다.
어, 참고로.
아, 여기고. 요거는 사실 보일러실입니까?
연타 볼라시, 연타.
아, 여기는, 여기 연탄 보일러 씁니까?
요 방 한 개만.
아, 방 하나는 연탄 쓰고 하나 나머지는 기름 쓰고. 요건 창고고.
예, 두 개 다 참고. 그냥 참고는 농사 지니까.
아, 창고에. 네, 창고네, 여기도. 아, 옛날 진짜 창고다, 그죠?
예, 예, 옛날에.
요 뒤쪽에 뭐 텃밭도 있던데, 사장님.
예, 텃밭 앞뒤 다 있어.
앞뒤도 있고.
응.
여기는 연탄. 아, 이런 식으로 있고. 앞쪽에 텃밭, 뒤쪽에 텃밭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추나무 있고. 여기 울타리 쳐진 여기가 경계죠.
예, 예.
이런 식으로 감나무하고 저 뒤쪽에 저기 지금 울타리 앞까지가 경계죠.
예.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매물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주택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북안면 송포리라는 곳이고 토지 면적은 백칠십일 평, 현재 건물은 미등기 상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자연취락지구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앞뒤쪽으로 대추나무가 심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본체는 방 세 개 주거욕실이고 앞쪽으로는 창고가 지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 이 주택을 그대로 이용하실 분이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